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3장 18절 말씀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이야기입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금신상을 만들고 모두 절하라고 했지만 이 세 친구는 절하지 않았습니다. 이 일로 왕이 화가 나서 불에 던져 죽이겠다고 했을 때 이들은 겁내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불 속에 던져져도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주실 것입니다. 불에 던져져 타 죽는 끔찍한 죽음 앞에서도 하나님이 구해주실 것이라는 확신, 두려워하지 않는 큰 믿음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18절에는 이렇게 이어집니다. 비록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불 속에서 우리를 구해주지 않으시고 우리는 끔찍하게 타 죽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구해줄 것이라는 확고한 믿음이 있었던 것 같은데 왜 여기서는 안 구해주시더라도 라는 마치 믿음이 약해진 것 같은 표현이 나올까요? 사실 이 18절의 고백이 진짜 믿음입니다. 우리는 주님께 이렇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낙심하고 좌절하기도 합니다. 이 본문을 보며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어떤 행하심에 기대하고 소망하는 사람들인지 아니면 하나님 그 자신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사람들인지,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해주시기를 바라고 그것에 소망을 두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바라고 소망을 두는 사람입니까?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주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라고 온전히 맡길 수 있는 사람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때로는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아 마음이 힘든 순간도 경험하곤 합니다. 그러나 그 시간을 통해 조금씩 하나님의 어떤 행하심보다 하나님 그 자신을 신뢰하는 믿음의 경험을 쌓아가기 시작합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반드시 구해주실 것이다 라는 기대 때문에 평안한 것이 아니라 내 생명이 주님께 달려있음을 전적으로 인정하는 믿음 때문에 평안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그런 믿음의 평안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주님께 맡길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소망은 어떤 일이 아니라 주님께 있음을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께 소망을 두며 마음의 평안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